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제는 우리 정말 AI 테크놀로지와 많이 발달이 된 이천이십오 년도를 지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를 가면서 아주 많이 새롭게 음, 신기한 것들을 체험하고 보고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별하게 매일매일 보고 있는 것들은 우리 AI generated 된 transportation system, 어, 특별하게는 배달, 음식 delivery도 우리 COCO도 있고 other ways of transportation 기계들이 운전하고 있고 또 많이 캘리포니아 길에서 보고 있는 Waymo 같은 차, selfless driver, 그러니까 드라이버가 없는 그냥 운전을 할 수 있는 기계들이 있었습니다. 이는 특이한 사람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기계가 나오면서 교통사고도 많아졌고 보험도 specialty 보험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는 중요하게 이는 것들과 사고가 날 때는 내가 내 자신을 어떻게 보호할 수 있습니까? 물어보는 질문들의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먼저는 let's say it's driverless 차. 그러니까 운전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나를 쳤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는 상황에서 모든 캘리포니아의 mode of transportation은 license plate가 있습니다. It's by law. 그러니까 그 license plate를 찍으셔야 돼요. 차가 사고 나면은 먼저는 특별히 이는 기계는 차에 나와 나올 수 있다면은 나와서 license plate 찍어야 되고 위에 있는 돔을 보면은 거기에 VIN number 아니면은 model number가 나와요. 앞에 가서도 plate number가 있든지 위에 window에 창문에 VIN number 있으면 그거를 찍으셔야 됩니다. 너무 다쳐서 못 찍을 때는 구일일 불러서 곧바로 이거는 driverless, 운전사가 없는 차하고 지금 사고가 났습니다 라는 얘기를 시작해가지고 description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police가 나오고 police가 직접 거기에다가 전화를 해서 trigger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대로는 이는 driverless 없는 차들은 혼자 it's self-automated. 그러니까 이 차가 혼자 멈춰서 자기가 혼자 스스로 클레임을 시작합니다. 자기가 혼자 클레임을 시작해서 오히려 이 차가 상대방 차 사진을 찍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나는 피해자로서 그는 찬스를 리스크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 차 사진을 찍고 license plate를 찍고 가서 창문, window, VIN number를 찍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이런 기계들은 specialty 보험이 또 따로 나옵니다. Specialty 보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보험보다 열 배, 백 배로 받을 수 있는 보상이 나오기 때문에 더 중요하게 기록을 잘 넘기시고 변호사 사무실을 곧바로 전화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였습니다.